남복순 권사입니다. 열왕기상 12장을 녹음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궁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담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르호보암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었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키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다 멈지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스페인의 왕 가운데 페르디난도 5세라는 이렇게 이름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이 어떤 점장이를 찾아갔는데 이 점장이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왕께서는 마드리갈이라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곳에는 아예 가지 마십시오.
이 말을 듣고 왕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드리갈에 왕의 별궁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왕은 무서워서 자기의 궁을 지어놓고도 21년 동안 그곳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 왕이 한 번은 지방을 순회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중에 조그만 촌락에 가게 되었는데 몸이 너무 아픈 것입니다. 할 수 없이 그곳에 병이 나서 그 지방에 잠깐 머물게 되는데 돌보던 사람에게 이 지방이 이름이 무엇이냐고, 마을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사람이 이곳은 마드갈레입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마드리갈, 이 말과 너무 비슷하죠. 왕의 마음이 근심이 됐습니다. 사실 마드리갈, 이 이름과 비슷할 뿐이지 마드리갈과는 전혀 상관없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혼동한 왕은 이제 난 곧 죽겠구나 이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시름시름 앓다가 결국은 죽게 됐습니다. 이 왕의 내면 안에 생긴 이 공포가 이 왕의 생명을 빼앗아간 것이죠. 공포심은 사람의 마음을 흔들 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부분까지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는 것이 바로 이 공포입니다. 이 제자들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공포 가운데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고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문을 꼭꼭 걸어 잠근 이유, 결정적으로 이것이 없었기 때문이죠. 무엇이냐? 바로 평강입니다. 평강. 이 평강이 없는 제자들을 예수님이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제자들은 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그리고 사람들이 자신들을 찾지 못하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왜 이렇게 두려움에 빠졌을까요? 평강이 없었기 때문인데 왜 평강이 없었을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잡히실 때 간신히 그곳을 탈출했습니다. 제자들 또한 선동하는 사람들의 무리 그리고 그들 중에 하나로 지목받았기 때문이죠. 선동자 혐의가 씌워져서 어쩌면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어쩌면 모여서 이 예루살렘을 빠져나갈 그런 논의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구체적으로 두려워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크게 생각해 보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신체적 위협, 신체적 위협에 대한 두려움이죠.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가장 극악한 처형의 수단으로 죽임을 당하셨죠. 제자들 역시 이런 실체적인 목숨에 대한 위협을 느꼈습니다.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신체적인 위협을 감당하는 것, 그리고 목숨을 내놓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신체적 위협이 제자들에게는 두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또 두 번째 위협은 사회적 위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인 두려움이죠. 선동가로 낙인찍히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죽임을 당한, 처형을 당한 사람의 제자이다. 죄인의 제자이다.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는 사회적인 비난, 이런 것들을 감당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든지 간에 제자들은 두려움에 깊이 빠졌습니다. 두려움이 제자들의 마음을 어렵게 했습니다. 문을 꼭꼭 걸어 잠그게 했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문을 닫았습니다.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그 누구도 자신들에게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자신을 발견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결단하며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본문에서 닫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 닫는다, 문을 닫는다 이 말, 이 헬라어 문법으로 보면 조금 어렵지만 현재 완료 수동태 분사 형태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문을 매우 굳게 걸어 잠근 상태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문이 매우 굳게 닫혀진 상태, 닫혀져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문 안쪽에 막대기를 이렇게 가로질러서 바깥에서 문을 열 수 없게 만들어 놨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움 가운데 빠져 있었기 때문에 두려움을 주는 다른 유대인들이 자신들을 발견하지 못하도록 숨어 있었습니다. 얼마나 숨을 죽이고 있었을까요? 얼마나 조심조심 조용히 불안해하며 떨며 있었을까요? 제자들에게는 평강이란 것은 한 톨도 없습니다. 오직 두려움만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굳게 걸어 잠근 닫힌 문을 통과해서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제자들을 두려움에서 건져내 주시죠. 자신의 부활을 증명하시면서 못에 박힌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안심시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두 번째로 위로하시죠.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위로하고 격려하시고 두려움에서 건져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갑작스럽죠. 왜냐하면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이 이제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평강으로 들어갈 뿐만 아니라 평강을 통해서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바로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강에 들어간 제자들이 해야 될 일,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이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반드시 성령의 능력, 성령의 도움, 이것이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우리는 어제 부활주일을 지나왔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과 생명을 그냥 담아놓는 저수지가 아니죠. 부활을 세상에 흘려보내는 시내가 되어야 되고 예수님의 부활을 세상에 흘려보내야 되는 그런 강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나심, 그 부활을 알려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강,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지난 첫날 아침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과 기쁨이 여러분들에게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부활의 능력, 두려움에 떨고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평안이 있습니다. 흘려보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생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채워주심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기쁨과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며 흘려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